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 연구 2팀장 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은 부방입니다. 부방은 아시는 분들은 좀 많이 아시겠지만 쿠첸이라고 하죠. 이제 밥솥 만드는 업체 쿠첸의 지주회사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계속해서 중국인들 이슈, 중국인 관광객 이슈로 인해서 그 주가가 등락을 좀 많이 했었던 그런 밥솥 관련된 업체에 있고요. 중국 소비주로 좀 엮여 있었습니다. 이제 최근에 좀 바닥권에서 거래량 실리면서 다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과연 이 종목이 또 향후에 올라갈 수 있는지, 아니면 어느 정도에서 우리가 매수 포인트를 좀 잡아야 될지, 아니면 조금 스킵하면서 다른 종목을 봐야 될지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보시면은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실렸습니다. 전일 대비해서 10배 이상 실렸고요. 그런 움직임들이 최근에 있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부터 이 낌새가 좀 있었죠. 거래량이 갑자기 없다가 급증을 했고요. 그 다음에 밑꼬리를 달긴 했지만 양봉으로 끝나는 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때 조금 우리가 눈치를 챘어야 되고요. 이때부터 조금 뉴스들이 나올 혹은 모멘텀이 있지 않을까 약간 의심을 했었어야 되는 게 맞았었고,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그리고 전일 보면은 거래량이 급격히 줄면서 단봉으로 끝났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계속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늘어났는데 60일선을 돌파를 했죠. 최근에 보면은 5월 초부터 60일선을 돌파하지 못했었고 계속 하회하거나 또는 20일선조차도 돌파를 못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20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갔거든요. 그것도 강하게 60일선을 돌파를 했었고, 이 거래량으로 보면은 이 거래량을 좀 소화하면서 가는 모습을 좀 보입니다. 단기적으로 이렇게 가기는 조금 어려워 보이고, 눌렸다가 60일선에서 다시 지지력 테스트한 다음에 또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습들이 간간히 나왔었습니다. 주봉으로 잠깐 보시면 요게 이제 3월달, 2월달이었죠. 간간히 이제 윗꼬리를 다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는데 급하게 치고 가지는 못해요. 그래서 4,000원이 마지노선일 가능성이 좀 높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조금 눌리는 모습들 2,700원이나 600원 후반대에 온다면 한번 눌림목으로 보고 분할 매수로 좀 접근을 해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리고 오늘 보시면은 120주선을 돌파를 조금 못했어요. 거래량이 조금 더 실리면서 강하게 올라갔으면 급하게 올라갈 수도 있었는데 일단은 조금 눌릴 가능성이 있다. 그렇다면 눌림목을 좀 확인하고 재차 반등할 때 따라가도 좀 늦진 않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3,800원에서 4,000원 사이는 한번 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노릴만 하다. 오늘 이제 모멘텀이 나왔는데 강한 건가 아니면 그게 그냥 단기 모멘텀인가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오늘 그 자회사죠. 테크로스라고 해서 세계에서 이제 1위 정도 하는 선박 평형수 처리 장치를 만드는 업체입니다. 요거를 이제 IPO, 즉 이제 리스팅이라고 하죠. 상장을 시키려고 하는데 이슈가 뭐냐면 9월 달에 세계 해사 기구에서 9월 달부터 건조되는 선박은 평형수 처리 장치를 의무적으로 달게끔 하자. 왜냐하면 이거를 달게 되면은 미생물을 살균을 해주거든요. 그러면 세계 그 바다 오염에 대해서 우리가 그거를 이제 놓치는 부분들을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즘 같으면은 최근에 계속해서 이슈가 되는 게 환경 오염입니다. 이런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매출 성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회사를 지금 상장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단기 이슈는 좀 아닐 겁니다. 물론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또 빠질 가능성이 있고요. 하지만 조금 중기적으로 아니면 한 2, 3주 정도 본다라고 하면은 짧은 이슈는 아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눈여겨볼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예, 분석을 지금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